네, 반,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네, 이, 네, 연구소에서, 네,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 자, 지옥에서는 네, 불을, 네, 불을 못 켜죠. 네, 근데, 네, 불을 켤 수 있는 방법을, 네, 드디어 제가 알아냈습니다. 네, 일단 이거 저의 생각인데, 네, 다른 분, 네, 유튜버들이, 네, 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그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 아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바꿔야 되겠죠? 어, 일 인칭 바꾸고. 자, 지옥 포탈. 네, 제가 미리 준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침대 실행. <laughs> 근데 위도 편하게 잡는 법. 어, 그때 했었고. 자, 어디 살까? 음, 그래, 여기서 할게요. 자, 여기서 내 물이 소환이 안 돼, 내 물이 이게, 내 물이 내 설치가 안 되죠. 내 물이, 내 소환이 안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소환이 안 되는데, 네, 어떤 분들이, 음, 아니고, <laughs> 자, 가마솥에는 원래 물이 설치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설, 세, 아니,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연 지옥에서는 가모, 가마솥에 물이 설치가 될까? 자, 근데, 네, 들어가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네, 이 실험을, 네, 갖고 왔습니다. 자, 바로, 네, 지옥에서 불에 타고 있을 때, 네, 주민을, 네, 이, 자, 이렇게, 네, 타고, 엄청 빨라. 네, 이렇게 타고 있을 때, 네, 다시 이 가마솥에 들어가면, 네, 불이 꺼질, 꺼지겠지? 네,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마솥, 그리고 물. 자, 그리고, 어, 어, 자, 그리고 위에다가, 이거, 이렇게. 자, 그리고, 어, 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여기다가 또, 어, 자, 어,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다가 또 둘러싸 줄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여-, 일단, 네, 이렇게 불을 질렀습니다. <laughs> 뭔가 내가 사악해진 기분이 드네. 일단 주변에 블럭 파괴할. 자, 이렇게 했으니까, 네, 여기다가 주민 설, 네, 주민을 넣고 바로 내 밑에 가서, 네, 네더 블럭을 내 부술게요. 쓰리, 투, 원. 어. 자, 첫.
어, 뭐야? 어? 네, 아주 신기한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laughs> 어, 자, 이게 지금 버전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아무튼 이게, 음, 최신? 아무튼 근데 그, 그렇게 되거든요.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그냥 죽어. <laughs> 자, 그럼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물, 불, 어, 안 없어졌네. 자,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럼, 삼, 이, 일. 자, 에, 어, 자, 이렇게 하고, 빨리, 빨리, 부셔. 아, 이게, 너 좀, 자, 딱 한 번만 해보자, 진짜. 어, 잠깐만, 라이터를. 됐다, 됐다, 빨리. 헛. 안 돼, 빨리 들어가. 여기가 아니야. 그게 아니라고. 안 돼. 어? 뭐지? 꺼진 건가? 아, 자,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죠. 자, 이런 거는, 네, 터트려야 됩니다.